이제 말라카 시내를 본격적으로 이제 구경 나왔습니다. 세계 문화유산으로 마을 전체가, 말라카 전체가 지정됐다고 해서 얼마나 이제 느낌이 있고 그런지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볼게요. 관광지답게 뭔가 이제 뒤에 보이는 배나 이런 것처럼 꾸며진 게 좀 많이 있어요. 볼 거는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이는 배도 박물관이래요. 안에 들어가면은 거리에 이거 자전거로 타고 다니는 게 엄청 더울 것 같긴 하네요.
Mana becak dah?
한류가 유행이라더니 이게 아기 상어 노래도 이게 유행인가 봐요. 계속 길을 걷다 보니까 땡볕에 걷기는 너무 이게 힘든 감이 없잖아 있는데, 이렇게 그늘로 들어오면은 괜찮거든요. 보면 이렇게 성벽이나 대포도 있고 굉장히 옛날에 지어진 것 같은데, 이 강가를 따라서 보면은 굉장히 멋진 풍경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 오기 전에 봤던 그림이랑 사진이랑 좀 비슷한 것 같네요, 여기는. 특징이 중국인 관광객들이 진짜 많아요. 한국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고, 거의 한 90, 한 5%가 중국인이고 나머지 한 5%는 서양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이제 시내 중심인 네덜란드 광장이 나왔습니다. 여기가 시내 완전 중심이에요. 여기서부터 모든 여행이 시작된다고 보면 됩니다. 앞에 보이는 게 시계탑이고, 여기 보면 다리가 있는데 여기를 다리를 건너면은 저녁에 존커 야시장이 여기서 열리거든요. 여기 네덜란드 시장은, 네덜란드 여기 광장은 이렇게 길거리에 옷이나 기념품 같은 거를 많이 팔아요.
에이, 미친놈. 내가 곤니치와 같이 생겼나 보지?
날씨가 무지하게 덥습니다.
네덜란드 광장답게 이렇게 풍차도 하나 있습니다. 다리 위에서 이렇게 보니까 약간 삿포로에 있는 거기 운하 같은 느낌 많이 나네요. 오, 여기가 벽화거리인가 봐요. 와, 완전 photo spot입니다. 강을 따라서 카페나 음식점들이 쭉 늘어서 있어서 아까 이 강에서 바로 한 블록 옆에 떨어진 곳이고 저녁에 야시장이 열리는 곳이에요. 근데 여기는 아까 거기와는 다르게 분위기가 완전 그냥 중국이네요. 존커거리라는 이름이 약간 무색할 정도입니다. 완전히 중국 자본에 잠식당한 것 같아요.
주로 간단한 간식거리나 음료 같은 걸 좀 파는 것 같아요. 지금은. 저녁에는 이 도로에 꽉 차가지고 음식 같은 걸 많이 판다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그 정도 규모는 아닌 것 같아요. 좀 이따 밤에 다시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도마뱀이, 엄청 큰 도마뱀이 살아서 돌아다니네요. 한 마리가 아니라 여러 마리가 있어요. 오.